폼폼이와 디깅박스. 이건 새롭게 만든 디깅박스입니다. 왜? 왜일까요? 매일 아침 산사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디깅박스에 폼폼이를 넣고 좋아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처음 보는 박스라 냄새부터 맡네요. 냄새를 실컷 맡더니 안으로 들어갑니다. 폼폼이를 뚫고 들어갑니다. 강치가 어디 있는지 보이시나요? 완전 밑으로 파고 들어갔네요. 여기저기 잘 파고 다니네요. 폼폼이가 부족해 보여서 더 넣었습니다. 답답했는지 강치가 위로 올라오네요. 바닥 파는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게 들어가?
깊숙한 곳에서 파고 있습니다. 저렇게 파면 발톱이 안 부러지나 몰라. 암튼 대단하네요. 강치 가시에 폼폼이가 찍혀 보이시죠? 폼폼이가 강치 가시에 꽂혀 보이지만 그냥 떨어집니다. 폼폼이가 가시에 찍히지는 않더라고요. 가시에 찍힌 모습은 아직 한 번도 못 봤네요. 강치가 폼폼이랑 잘 놀아주니 좋습니다. 디깅박스에 폼폼이 넣어주길 참 잘한 것 같아요.